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19장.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짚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본문은 참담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사사기 17장에서 18장은 종교적 타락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19장, 20장은 이스라엘의 시대적 타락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요 인물로 등장하는 레위인은 첩을 가졌고 그 첩은 행음을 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첩은 둘째 부인을 의미하고 성적인 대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은 여자의 남편이자 주인인 건데 하나님의 제사를 감당하고 다른 백성들과는 구별되어야 하는 레위인의 삶 속에 하나님이 세우신 일부 일처제의 기준이 무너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시대적으로 아브라함도 야곱도 솔로몬도 첩을 두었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늘 상심과 고통을 가져왔습니다. 첩이 떠난 지 4개월 만에 레위인은 그녀를 찾으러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첩에게서 얻을 것은 성적인 욕구나 지위의 현상 유지였기에 별로 신경 쓰지 않다가 4개월 뒤에 찾으러 가는 겁니다. 첩의 아버지는 기뻐하면서 그를 머물게 하였고 계속해서 권면하여 5일을 유숙하도록 합니다. 2절에서 9절까지 나오는 그들의 대화 속에서는 여자의 의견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도 남편인 레위인도 여자를 물건처럼 대하고 있는 것이 느껴지죠. 아버지는 도망간 딸을 다시 그에게 보냄으로 치욕을 피하고 싶었던 거고 레위인은 성적인 혜택을 다시 확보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 레위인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17장 18장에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으로 지냈던 레위 청년처럼 정확한 이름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익명성이 의미하는 바는 그 당시 레위인들이 이런 식으로 살았고 그 당시 아버지들은 이런 식으로 딸을 생각했으며 그 당시 여자들은 이러한 취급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5일이 지난 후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합니다. 그들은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원래 이 땅은 베냐민 족속의 땅이어야 했지만 그들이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라이스 땅을 차지했기에 여부스 민족들의 땅을 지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밤이 저물고 이 여부스 민족인 이방인의 땅에 머무는 것이 위험하다라고 판단되어 돌아서서 베냐민 민족이 거주하는 자기 민족이니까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하고 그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고 레위인인 객을 환영해주지 않습니다. 환영은 둘째치고 그들에게 유숙할 곳도 내어주지 않지요. 한 노인이 그들을 보고 절대로 거리에서 유숙하지 말라 하며 자신의 집으로 초청합니다. 어쩌면 이 노인의 말에 그 거리의 분위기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땅이고 하나님의 땅임에도 거리에 유숙할 수 없을 만큼 위험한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는 그 땅이 어떻게 위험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드리며 그와 관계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첩이 아니라 그 남자 곧 레위인과 관계하겠다는 겁니다. 이 모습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자들의 삶이 멸망당했던 소돔과 고모라에 살던 사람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더 어두운 면은 지금부터 들어야 합니다. 노인은 용감하게 그들에게 나아가 이것은 악행이고 내 손님이라 환대할 의무가 있다라고 말했지만 그 뒤에 이상한 소리를 하죠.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정말 끔찍하지 않습니까? 옆에 레위인의 남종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사람도 레위인이나 첩의 아버지처럼 여자를 소유물로 보았고 남자보다 덜 가치 있고 버릴 수 있는 것으로 보았던 겁니다. 이게 그 당시 주변 문화가 여성을 바라보는 관점이었습니다. 지금 이방 땅에 일어난 일이 아니죠. 지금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사고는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동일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모두 동등하게 본질적으로 소중하다는 성경적 세계관을 따라 해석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 당시 문화에 젖어서 하나님의 형상인 여자를 물건으로만 취급하는 겁니다. 비참하고 추악한 실태가 계속 이어지는데 결국 그들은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했다라고 합니다. 참담하죠. 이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아 가나안 땅에 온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축복을 누렸음에도 그들은 축복을 받지 않은 가나안과 이교 나라들보다 더 낫지 않습니다. 구별되지 못합니다. 그들은 도리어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을 더욱 닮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문 앞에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레위인의 남편임에도 그녀가 당한 고통에 일절 공감하지 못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치 동물을 대하듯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라고 말합니다. 그녀가 죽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집에 시체를 안고 와서는 무엇을 합니까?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12덩이에 나누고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보냅니다. 완전히 호러죠. 이해할 수 없을 정도의 냉혹함과 비인간성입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첩이 참혹한 성폭행을 당하고 억울하게 죽임당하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지금 잃었다라는 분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브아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싶었던 거죠. 참으로 암담한 시대의 모습과 레위인의 모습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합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만 봐도 그들은 안식일을 이용해 기습 공격을 감행하고 또 이스라엘은 그에 대한 복수심에 하마스 주둔 지역의 병원을 폭격하여 최소 500명이 죽었다라고 합니다.
이 시대적 참혹함은 전쟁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널려 있습니다. 여자를 성적 도구 취급하며 마약을 먹이고 성폭행하고 영상을 찍는 행위들, 아내와 싸워서 화가 난다는 이유로 5살짜리의 자신의 딸을 그네에서 밀어 다치게 한 이야기 등 사사시대의 이 참혹함이 우리 주변의 우리 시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악한 세대가 왜 사라지지 않고 우리 시대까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져 왔을까요? 믿는 우리들의 삶이 레위인처럼 구별되지 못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무의식적으로나 의식적으로 세상 문화에 젖은 그 세계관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왕이 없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삶이 진짜 나다운 삶이고 행복한 삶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전혀 아닙니다. 성경의 이야기가 증명하고 지금 우리 시대의 이야기가 증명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구하고 다스리고 변화시킬 왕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를 구하고 다스리고 변화시킬 수 있는 왕입니다. 우리가 가진 예수님 안의 복음을 진실로 누리려면 우리는 먼저 자신이 상상 이상으로 악하고 절박한 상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정말로 성경적 세계관에 입각하여 있는지, 정말로 사람을 볼 때 내 복수심이나 이기심이 아니라 복음적인 눈으로 바라보며 복음적인 말로 그들을 대하고 있는지, 그들을 정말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깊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